이씨투를 통한 서버 구축과 docker를 이용한 웹서버 배포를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목차는 서버, 이씨투 소개, 이씨투 실습으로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서버 챕터에서 서버에 대한 개념을 다진 후에 두 번째 챕터에서 이씨투에 대해 소개하고 마지막으로 실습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버라는 개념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서버는 네트워크상에서 클라이언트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작업을 수행하는 컴퓨터를 말합니다. 서버는 그 자체로 작동하지 않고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받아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클라이언트 서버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크롬으로 인터넷 검색을 할 때 클라이언트는 크롬 웹브라우저이고 서버는 검색 서비스를 제공하는 컴퓨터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버는 클라이언트로부터 요청을 받아서 처리 결과를 클라이언트에 반환합니다. 그러면 서버는 어떻게 구축할 수 있냐고 하면 어느 컴퓨터에든 서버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면 됩니다. 즉 자신의 컴퓨터도 서버로 만들 수 있습니다. 서버의 유형에 따라 다양한 서버 소프트웨어가 존재합니다. 웹서버를 예로 들면 아파치, 엔진엑스 등이 대표적인 서버 소프트웨어입니다. 서버는 하나의 컴퓨터 시스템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컴퓨터에는 운영체제가 깔려있을 것인데 서버의 운영체제는 크게 리눅스 계열 운영체제와 윈도우 계열 운영체제가 있습니다. 리눅스 계열 운영체제는 유닉스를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씨엘아이 중심입니다. 보통 우분투를 많이 사용합니다. 윈도우 계열 서버 운영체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윈도우의 성능을 서버용으로 상향시킨 운영체제입니다. 이건 리눅스와 달리 지유아이 중심입니다. 윈도우 오에스는 라이선스 비용이 많이 들어서 보통 오픈소스인 리눅스 계열 운영체제를 사용합니다.
아까 자신의 컴퓨터도 서버로 만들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만약 자신의 컴퓨터를 서버로 만드는 게 불안하거나 한 대의 서버 컴퓨터를 논리적으로 분할하여 여러 서버로 사용하고 싶다면 가상화 소프트웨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상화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서 구축한 서버를 가상머신이라고 부릅니다. 가상머신은 호스트 오에스 타입과 하이퍼바이저 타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상머신이 같은 오에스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가상머신마다 오에스를 제공해야, 같은 오에스를 제공해야 해서 overhead가 발생합니다. 이런 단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컨테이너 타입 가상화입니다. 컨테이너 타입 가상화는 서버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한데 모은 컨테이너를 컨테이너 관리 소프트웨어 위에서 작동시키는 기술입니다. 각 컨테이너들의 수행은 격리되어 있어서 마치 여러 서버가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컨테이너 관리 소프트웨어가 docker입니다. docker는 리눅스 오에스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컨테이너는 이미지를 직접 만들거나 다운로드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서버 가상화와 컨테이너 타입 가상화를 비교한 그림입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웹서버를 구축할 것이기 때문에 웹서비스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웹서비스 시스템은 웹서버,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 데이터베이스 서버로 나뉩니다. 그 전에 정적 웹페이지와 동적 웹페이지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정적 웹페이지는 미리 만들어져 있는 파일을 반환하는 웹페이지고, 동적 웹페이지는 요청을 받은 뒤에서야 웹페이지를 생성하고 사용자한테 그 파일을 반환하는 웹페이지입니다. 웹서버는 정적 웹페이지에 대한 요청에 대해 응답을 하는 서버로 대표적으로 엔진엑스가 있습니다. 뒤에 실습에서 엔진엑스를 이용해 볼 것입니다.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는 동적 페이지를 생성하여 웹서버로 반환하는 서버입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에 따라 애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가 다릅니다. 우리가 자바로 backend 개발을 할 때 주로 Spring Boot를 쓰는데 Spring Boot에는 Apache Tomcat이 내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베이스 서버는 애플리케이션 서버의 요청에 기반해서 데이터를 검색하거나 업데이트해주는 서버입니다.
다음으로 on-premise와 클라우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On-premise는 자사에서 보유한 설비로 서버 시스템을 운용하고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On-premise의 경우 어떤 하드웨어에 서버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야 하는지까지 직접 고민해야 합니다. 반면 클라우드는 클라우드 서비스 사업자가 보유한 설비에서 서버 시스템을 운용하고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대표적인 클라우드 서비스 사업자에는 에이더블유에스가 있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는 IaaS, PaaS, 사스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이아스는 오에스만 설치된 빈 상태의 컴퓨터만 제공되는 것으로 대표적으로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가 있습니다. 파스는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기 위한 환경을 제공하는 타입으로 대표적으로 알디에스가 있습니다. 사스는 클라우드상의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타입으로 사용자는 어디에서나 인터넷 연결만으로 이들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지메일, 구글 지도 같은 것이 있습니다. 이씨투를 통한 서버 구축과 docker를 이용한 웹서버 배포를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목차는 서버, 이씨투 소개, 이씨투 실습으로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서버 챕터에서 서버에 대한 개념을 다진 후에 두 번째 챕터에서 이씨투에 대해 소개하고 마지막으로 실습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버라는 개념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서버는 네트워크상에서 클라이언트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작업을 수행하는 컴퓨터를 말합니다. 서버는 그 자체로 작동하지 않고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받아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클라이언트 서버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크롬으로 인터넷 검색을 할 때 클라이언트는 크롬 웹브라우저이고 서버는 검색 서비스를 제공하는 컴퓨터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버는 클라이언트로부터 요청을 받아서 처리 결과를 클라이언트에 반환합니다.
그러면 서버는 어떻게 구축할 수 있냐고 하면 어느 컴퓨터에든 서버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면 됩니다. 즉, 자신의 컴퓨터도 서버로 만들 수 있습니다. 서버의 유형에 따라 다양한 서버 소프트웨어가 존재합니다. 웹서버를 예로 들면 아파치, 엔진엑스 등이 대표적인 서버 소프트웨어입니다. 서버는 하나의 컴퓨터 시스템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컴퓨터에는 운영체제가 깔려있을 것인데 서버의 운영체제는 크게 리눅스 계열 운영체제와 윈도우 계열 운영체제가 있습니다. 리눅스 계열 운영체제는 유닉스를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씨엘아이 중심입니다. 보통 우분투를 많이 사용합니다. 윈도우 계열 서버 운영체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윈도우의 성능을 서버용으로 상향시킨 운영체제입니다. 이건 리눅스와 달리 지유아이 중심입니다. 윈도우 오에스는 라이선스 비용이 많이 들어서 보통 오픈소스인 리눅스 계열 운영체제를 사용합니다. 아까 자신의 컴퓨터도 서버로 만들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만약 자신의 컴퓨터를 서버로 만드는 게 불안하거나 한 대의 서버 컴퓨터를 논리적으로 분할하여 여러 서버로 사용하고 싶다면 가상화 소프트웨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상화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서 구축한 서버를 가상머신이라고 부릅니다. 가상머신은 호스트 오에스 타입과 하이퍼바이저 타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상머신이 같은 오에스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가상머신마다 오에스를 제공해야, 같은 오에스를 제공해야 해서 오버헤드가 발생합니다. 이런 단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컨테이너 타입 가상화입니다. 컨테이너 타입 가상화는 서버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한데 모은 컨테이너를 컨테이너 관리 소프트웨어 위에서 작동시키는 기술입니다. 각 컨테이너들의 수행은 격리되어 있어서 마치 여러 서버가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컨테이너 관리 소프트웨어가 docker입니다. docker는 리눅스 오에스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컨테이너는 이미지를 직접 만들거나 다운로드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서버 가상화와 컨테이너 타입 가상화를 비교한 그림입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웹서버를 구축할 것이기 때문에 웹서비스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웹서비스 시스템은 웹서버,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 데이터베이스 서버로 나뉩니다. 그 전에 정적 웹페이지와 동적 웹페이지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정적 웹페이지는 미리 만들어져 있는 파일을 반환하는 웹페이지고, 동적 웹페이지는 요청을 받은 뒤에서야 웹페이지를 생성하고 사용자한테 그 파일을 반환하는 웹페이지입니다. 웹서버는 정적 웹페이지에 대한 요청에 대해 응답을 하는 서버로 대표적으로 엔진엑스가 있습니다. 뒤에 실습에서 엔진엑스를 이용해 볼 것입니다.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는 동적 페이지를 생성하여 웹서버로 반환하는 서버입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에 따라 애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가 다릅니다. 우리가 자바로 backend 개발을 할 때 주로 Spring Boot를 쓰는데 Spring Boot에는 Apache Tomcat이 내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베이스 서버는 애플리케이션 서버의 요청에 기반해서 데이터를 검색하거나 업데이트해주는 서버입니다. 다음으로 on-premise와 클라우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On-premise는 자사에서 보유한 설비로 서버 시스템을 운용하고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On-premise의 경우 어떤 하드웨어에 서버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야 하는지까지 직접 고민해야 합니다. 반면 클라우드는 클라우드 서비스 사업자가 보유한 설비에서 서버 시스템을 운용하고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대표적인 클라우드 서비스 사업자에는 에이더블유에스가 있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는 IaaS, PaaS, 사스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이아스는 오에스만 설치된 빈 상태의 컴퓨터만 제공되는 것으로 대표적으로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가 있습니다. 파스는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기 위한 환경을 제공하는 타입으로 대표적으로 알디에스가 있습니다. 사스는 클라우드상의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타입으로 사용자는 어디에서나 인터넷 연결만으로 이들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지메일, 구글 지도 같은 것이 있습니다.
우선 이씨투는 몇 분 만에 가상 서버를 생성할 수 있는 서비스를 의미합니다. 가상 머신을 생성할 때 운영체제를 함께 설치하므로 사용자는 가상 머신 사용 준비가 완료가 되면 바로 운영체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On-premise와 달리 이씨투에서는 사용자의 운영체제 부분만 설정하면 됩니다. 이씨투의 특징은 씨피유나 메모리와 같은 서버의 사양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머신을 생성한 후에도 변경할 수 있다는 것이고, 데이터를 저장하는 storage의 용량도 사용자가 쉽게 변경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가상 서버를 instance 단위로 관리하기 때문에 서버를 정지해두면 요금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에스에스에이치란 Secure Shell Protocol이라는 의미로 네트워크의 프로토콜 중에 하나고, 컴퓨터와 컴퓨터가 public 네트워크를 통해 서로를 통신할 때 보안적으로 안전하게 통신하려고 사용하는 프로토콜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데이터를 전송할 때와 원격 제어를 할 때로 나뉘어집니다. 데이터를 전송할 때 소스 코드를 GitHub에 push하는 경우 에스에스에이치를 활용하여 파일을 좀 더 안전하게 전송하는 경우가 있고, 에이더블유에스의 instance 서버에 접속을 할 때 해당 머신의 명령을 내리기 위해서 에스에스에이치를 이용하여 접속하기도 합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에스에스에이치를 사용하는 경우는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펨키와 pubkey입니다. 에스에스에이치의 작동 원리는 사용자와 서버가 각각의 키를 보유하여 이를 통해 연결하고자 하는 상대방이 인증하고 데이터를 전-, 주고받게 되는데, 이때 대칭키와 비대칭키를 사용하여 키를 생성하게 됩니다. 이때 비대칭키는 사용자 또는 서버가 공개키와 개인키로 이루어진 한 쌍의 키를 생성하고, 공개키는 닷 pub 파일의 형식을, 개인키는 닷 pem 파일의 형식을 지니게 됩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은 시도로 진행됩니다.
다음으로는 펨키와 pubkey의 작동 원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에스에스에이치 작동 원리는 사용자와 서버가 각각의 키를 보유하여 이를 통해 연결하고자 하는 상대방을 인증하고 데이터를 주고받게 되는데, 이때 이 대칭키와 비대칭키를 사용하여 키를 생성하게 됩니다. 비대칭키는 사용자나 서버가 공개키, 즉 public key와 개인키, pemkey로 이루어진 한 쌍의 키를 생성하게 됩니다. 이씨투에서는 instance를 만들 때 발급한 pemkey로 instance 서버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에스에스에이치 클라이언트에서 이 명령어를 통해 연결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관리입니다. 어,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의 instance는 요금 관리가 중요한데요. 요금은 뭐 다음의 모델에 따라 나뉘게 됩니다. 모델은 on-demand, spot instance, 예약 instance, 전용 호스트로 구성됩니다.
On demand는 실행하는 instance에 따라 시간당 측정된 가격을 지불하는 정책인데요. 가장 기본적인 요금제로 정기적인 수요 예측이 어렵거나 유연하게 이씨투를 사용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spot instance는 남는 instance를 구매해서 쓰는 방식으로 다른 요금제의 instance 수요가 많아지면 반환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갑작스럽게 서비스가 종료되어도 문제가 없는 경우에만 사용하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예약 instance가 있는데요. 일정 기간을 정해두고 미리 가격을 지불하는 방식입니다. 예측 가능한 사용량이 있는 애플리케이션의 경우에 사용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전용 호스트입니다. 가상화된 서버가 아닌 지정된 물리적 서버에서 이씨투를 임대하는 방식으로 가상 컴퓨팅의 구조적인 한계로 인한 보안이나 라이센스, 씨피유 퍼포먼스 등을 안정성을 위해 사용합니다. 보통 학생의 경우에는 free tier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Free tier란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신규 회원에게 일 년 동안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서비스별로 제한된 한도 내에서 무료로 사용 가능하게 되는데요. 그렇다고 일 년 동안 모든 것이 무료는 아닙니다. 이씨투의 경우에는 한 달에 칠백오십 시간이 사용 가능하며 region에 따라서 리눅스, 티투 마이크로, 티쓰리 micro instance type만 가능합니다. 또한 이비에스는 범용 또는 magnetic을 원하는 대로 조합하여 삼십 기가바이트 사용이 가능합니다. 에이더블유에스의 비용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콘솔의 계정명, 그리고 결제 및 비용 관리에서 서비스 사용량과 비용에 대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전체 요약과 가장 높은 비용 청, 높은 비용, 청구서 같은 세부 금액 확인이 가능하며 이 free tier 탭에서는 무료 사용량과 남은 무료 사용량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Instance는 생성된 시점부터 종료될 때까지의 수명 주기가 있는데요. 처음으로 instance가 생성될 때는 pending 상태라고 에이엠아이가 실행된 후에 이씨투를 가동하기 위한 준비 상태를 말합니다. 그 다음 실제로 이씨투가 생성되어 사용할 수 있는 상태를 running이라고 하는데 이때는 중지를 통해서 일시적으로 멈춰두거나 재부팅을 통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대 절전 모드를 통해서 메모리의 내용은 보존하지만 다시 시작하면 중지 시점부터 시작할 수 있는 중지 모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Shutting down state는 instance를 종료 중인 상태를 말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terminate 상태는 instance가 영구적으로 종료되어 완전히 삭제된 상태를 말합니다.
여기서 이비에스란 Elastic Block Storage를 말하는데요. 이씨투 insta, instance에서 데이터를 저장하는 디스크로 instance가 실행 중인 동안 연결 가능한 네트워크 드라이브를 말합니다. 이 이비에스 볼륨은 미리 정해야 되며 생성한 볼륨은 옮길 수 없습니다. 이비에스 볼륨의 타입은 범용 에스에스디, provisioning된 아이오피에스 에스에스디, cold 에이치디디, magnetic이 있습니다. 사용 예로는 이씨투의 instance에서 제공하는 용량을 추가로 사용할 경우 또는 영구적으로 데이터를 보관할 경우, 운영체제 중단 없이 용량을 자유롭게 늘릴 경우 사용 가능합니다. 에이엠아이란 이씨투 instance를 시작할 때 필요한 정보가 들어있는 template을 말합니다. 서버를 세팅하기 위한 정보가 담긴 template을 이미지라고 하는데 이 필요한 운영체제와 그에 맞는 소프트웨어 정보를 통해 쉽게 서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어, 흔히 많이 알려진 건 snapshot이 있는데요. Snapshot은 <clears throat> 이비에스 볼륨을 백업하는 역할은 동일하지만 에이엠아이와 비교하자면 에이엠아이는 이씨투 instance를 모든 instance의 모든 이비에스 볼륨은 백업하지만 snapshot은 특정 이비에스 볼륨 하나를 백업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또한 에이엠아이는 이씨투 instance를 바로 생성할 수 있지만 snapshot은 해당 백업한 snapshot으로 에이엠아이를 다시 만든 후에 이 에이엠아이를 통해서 이씨투를 생성할 수 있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씨투 instance를 생성할 때 이렇게 quick start해서 에이엠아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씨투 auto scaling입니다. 이씨투 instance 서버를 추가하거나 제거할 때 이 부하 상황에 맞게 자동으로 수행하는 건데요. 씨피유 사용률에 맞춰서 서버를 추가하거나 씨피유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어, 이씨투뿐만 아니라 알디에스나 이씨에스 같은 서비스에서도 auto scaling 사용이 가능합니다. Scale out은 서버를 추가하는 것을 말하며 scale in은 서버에 제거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schedule scale을 함으로써 사용자 접속수와 같은 기준을 이용한 자동 추가 및 삭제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엘비입니다. 이엘비는 Elastic Load Balancer로 서버의 네트워크 트래픽이 한쪽으로 심하게 몰려서 서버 다운이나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 이씨투는 서버 과부하를 책임지는 이엘비를 사용하여 서버 트래픽을 원활하게 하게 합니다.
이엘비는 서버의 흐름을 공평하게 배분하게 해서 병목 현상을 방지합니다. 여기서 병목 현상이란 들어오는 데이터의 양에 비해 나가는 양이 급격히 감소되는 상황을 말합니다. 어, 보통 instance가 병목 현상으로 서버 과부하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를 건강하게 치료해주는 의사 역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엘비의 타입으로는 에이엘비, 엔엘비, 씨엘비와 같은 타입이 있습니다.